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정말 오래 기다리신 만큼 도지코인의 역대급 폭등이 시작되고 있다. 나는 지금 홀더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집중해 주셔야 되고요. 한번 도지코인은 시작하면 말도 없이 오르는 거 여러분들은 분명히 기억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도지코인 고래들이 지금 십억 개 이상을 매수해주면서 지금 오 퍼센트대 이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요즘 비트코인 신고가 근접하고 이더도 고가 근접하면서 지금 시장이 역대급 불장에 도지코인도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인장이 보내는 신호 중에 비트, 이더리움의 힘이 있지만 밈코인의 광란이 있어요. 자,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야기죠. 바로 밈코인 테마는 한번 시동이 걸리면 만 퍼센트, 몇천 퍼센트까지의 수익을 만드는 건 정말 쉽다. 그 중심에 도지가 그 역사를 써내려가고, 지금 다시 한번 도지는 강한 매집량과 함께 이번 주 구천억 개의 대규모 락업이 예정되어 있어요. 뉴스에서 직접 발표한 만큼 제가 지금 타점, 도지코인의 리타점과 같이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자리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래 기다린 만큼 도지는 정말 변동폭과 종목이 바닥권에서 많이 놀았어요. 트럼프 당선되고 강한 상승 나왔다가 지금 트럼프와 계속해서 사이가 안 좋아진 머스크 때문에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던 도지가 드디어 추세 지표 상승으로 올리고 매집 물량 탄탄하게 맞춰줬다가 고가로 바뀌면서 다시 한번 어때요? 지금 목표가를 상당히 높여주고 있다. 왜? 바로 락업 일정에 맞춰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상승 추세에 올라와 있는 도지코인 충분히 담아가셨어야 되는데, 제가 항상 적중률을 구십 퍼센트 높이는 이야기, 결국에 주가는 올라갈 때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 떨어질 때는 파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이렇게 세력봉을 보면서 도지코인을 추천드렸어요. 바로 팔월 사일 도지코인의 이백팔십 원 언더라인에 추천드렸다. 그럼 세력봉이 뭐냐? 결국에 이 녹색깔은 세력들의 매수세고요. 빨강 색깔은 매도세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현재 매수 수량이 들어온 만큼 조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어때요? 역대급으로 만들면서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지속적인 상승 삼백사십 원까지 요렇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타점 몰랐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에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 되는 자리, 세력들이 돈을 벌고 있는 이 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 드리면서 세력봉 지표도 같이 드릴 거예요. 이거 돈이 되는 자료라 무조건 세력들이 쓰는 거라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코인 빠르게 잡아보셔야 되는데, 급등 코인들의 공통점이 있죠. 지금 많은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다. 지금 다시 한번 시장은 암호화폐 삼 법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에 강한 불장이 나와요. 트럼프 서명하고 그 뜻은 뭐예요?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금 미국 부채를 감소시키겠다라는 정책이 승인이 됐어요. 그러고 나니까 뉴욕 증시에서 매집량을 증가시켜주면서 어때요? 강한 상승을 만들고 있잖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은 미국 정책에 그리고 트럼프 말 한마디에 움직이고 있다. 다시 한번 트럼프는 이렇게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겠다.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밀어주겠다. 왜? 바로 미국 코인 기업들이 시장을 선점할 수 있도록 바로 미국에서 먼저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라는 뜻이요. 그렇기 때문에 월가의 경계가 무너지면서 은행권들은 직접적으로 코인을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블랙록은 비트코인을 쓸어담고 있고 월가의 황제는 비트코인을 허용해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급등이 나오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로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코인들인데 아직 여러분들이 급등이 나오지 않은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 제외하고 도지와처럼 지금 급등을 만들려는 종목들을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해 왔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월가의 매집 코인으로 미국이 매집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가에서 강력하게 미국 코인들부터 사들이고 있는 만큼 우리는 지금 미국 코인들 위주로 미국 세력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시는 월가의 매집 리스트 또한 저희 구독자님들 먼저 수익 내보시라고 보이시는 영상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돈이 몰리고 있는 이 종목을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재단들은 빠르게 시장이 좋을 때 lockup 일정을 발표해줘요. 왜? 바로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우리에게 목표가를 세울 수 있는 게 lockup 일정이에요. 저는 항상 도지코인 말씀드리지만 평균 주가 오백 원 라인 이상은 올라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lockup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재단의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 기간은 양날의 검으로 일정을 알면 돈이 되지만 모르면 독이 된다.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을 만들다가 lockup 일정은 미리 사전에 공지가 되어 의무예요, 의무. 그러기 때문에 해외 사이트를 조금만 보시면 여러분들은 종목의 lockup 일정을 아는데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유가 말 그대로 lockup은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라 본인들의 수익금과 배당금을 가져가기 위해서 상당히 높은 가격까지 만들고 이렇게 폭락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을 정확하게 아셔서 돈을 벌어 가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 재단들은 lockup 일정을 발빠르게 이야기를 해준 만큼 한번 lockup은 리플과 솔라나처럼 이렇게 lockup 앞두고 나면 주가 방어에 집중을 해줄 정도로 정말 큰 이벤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의 lockup 일정을 저희 구독자님들 가장 빠르게 일정에 맞춰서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이시는 영상의 번호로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는 직접 보실 수 있는 해외 사이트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돈을 벌어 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계속해서 개인들이 팔고 있지만 돈을 벌어야 될 때요. 기업 펀드 정부들이 매집량을 늘려주고 미국이 지금 정책을 바꿔가면서 쓸어담고 있는데 왜 자꾸 손해만 보냐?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살 때고 계속해서 매일매일 돈 복사가 되고 있는 시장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천이십사 년도 말 트럼프 당선의 일 차 불장 놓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차 불장, 이번에는 미국, 트럼프, 정부, 그리고 월가 전 세계가 집중하고 있는 만큼 어떤 강한 알트 시장보다 강력한 랠리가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셔야 사 년 주기 한 번씩 오는 이 사이클이 다시는 아, 오지 않을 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일 분 일 초가 돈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렵게 입수해온 칠월 포트폴리오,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토큰 날짜, 그리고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비중, 기간까지 모두 다 입수해온 만큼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제가 팔월 월가에서는 더욱 강력한 포트폴리오를 매집 증가된 매집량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영상 상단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나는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가장 빠른 방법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돈을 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